이스라엘 백성은 또 길을 떠나 여리고 근방 요르단 건너편 모압 평야에 이르러 진을 쳤다. 발람이 발락의 초청을 받아 모압으로 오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에게 한 일을 다 보았다. 모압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소유가 너무나 많아 무서워서 어쩔 줄을 몰랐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을 보고 몹시 겁에 질려 미디안 장로들에게 대책을 물었다. 소가 들풀을 뜯어먹듯이 이제 이 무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것을 모조리 먹어버리겠습니까? 먹어버리겠습니다. 그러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모압 왕은 십볼의 아들 발락이었다. 그는 큰 강가 아모리 사람들의 땅 브돌로 시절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오게 하였다. 이집트에서 나온 한 민족이 지금 나의 접경에까지 와서 온 땅을 뒤덮고 있소. 어쩌나 많은지 나로서는 당할 수가 없으니 곧 와서 그 백성을 저주해 주시오. 그들을 쳐서 이 땅에서 몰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소. 그대가 복을 빌어주는 사람은 복을 받고 저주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 줄을 나는 아오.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은 복채를 가지고 길을 떠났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발락의 말을 전하자 발람은 이렇게 말하였다. 여기에서 한해밤 묵으시오. 야훼께서 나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듣고 나서 가부간 대답해 드리리다. 그래서 모압의 고관들은 발람과 함께 묵었다. 하느님께서 발람에게 오셔 물으셨다. 너를 찾아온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은 십볼의 아들인 모압 왕 발락의 보냄을 받고 온 사람들입니다 하며 하느님께 아뢰었다. 한 민족이 이집트에서 나와 온 땅을 뒤덮었으니 어서 와서 그들을 저주해달라고 합니다. 그들을 쳐서 쫓아낼 수 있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발람에게 이르셨다. 그들을 따라가지 마라. 또 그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저주하면 안 된다. 발람은 아침에 일어나 발락이 보낸 고관들에게 일렀다. 어서들 고국으로 돌아가십시오. 야훼께서는 나에게 당신들을 따라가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소. 그리하여 모압의 고관들은 길을 떠나 발락에 돌아와서 발람이 따라와 주지 않겠다 하더라고 보고하였다. 발락은 다시 그들보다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말을 전하였다. 십볼의 아들 발락의 전갈입니다. 나의 청을 거절하지 말고 부디 와주십시오. 잘 대우해 드리리다. 무엇이든지 요구하는 대로 해줄 터이니 부디 와서 이 백성을 저주해 주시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였다. 발락이 그의 궁굴에 가득 찬 금과 은을 준다고 하여도 나는 갈 수가 없소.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나는 절대로 나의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어길 수 없소. 그러나 하룻밤만 여기에서 묵어보시오. 야훼께서 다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는지 알아보리다. 그날 밤 하느님께서 발람에게 오시어 말씀하셨다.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다면 그들과 함께 가거라. 그러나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한다. 발람은 아침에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얹고 모압 고관들을 따라 나섰다. 하나님은 발람이 가는 것을 보시고 몹시 화가 났다. 야훼께서 보내신 천사가 그의 길을 가로막고 섰다. 마침 발람은 나귀를 타고 두 종을 거느리고 있었다. 야훼의 천사가 칼을 빼든 채 길을 가로막고 서 있는 것을 보고 나귀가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가자 발람은 나귀를 때려 길로 들어서게 하였다. 그러자 야훼의 천사는 다시 포도밭 사이 길로 바꿔 섰다. 길 양쪽에는 담이 있었는데 나귀가 야훼의 천사를 보고 벽에 몸을 비비는 바람에 발람의 다리가 벽에 긁히자 그는 다시 채찍질을 하였다. 야훼의 천사가 더 다가서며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몸을 뺄 수 없는 좁은 골목으로 몰아세웠다. 나귀가 야훼의 천사를 보고 발람을 태운 채 털썩 주저앉자 발람은 화가 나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렸다. 마침내 야훼께서 나귀의 귀를 입을 열어주시니 나귀가 발람에게 항의하였다. 내가 무슨 못할 짓을 했다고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십니까? 발람이 나귀에게 네가 이렇게 나를 놀리지 않았느냐? 내 손에 칼만 있었으면 당장 쳐 죽였을 것이다. 하고 말하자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당신의 나귀가 아닙니까? 오늘날까지 당신은 나를 줄곧 타고 다니셨는데 내가 어찌 주인께 이런 일이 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가 대답하였다. 없었다. 그때 야훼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제야 야훼의 천사가 칼을 뽑아든 채 길을 가로막고 서 있는 모습을 본 발람은 고개를 숙이며 땅에 엎드렸다. 야훼의 천사가 입을 열었다. 어찌하여 너는 네 나귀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렸느냐? 너는 지금 내 눈에 거슬리는 길을 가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와 너를 막아선 것이다. 나귀가 나를 보고 세 번이나 내 앞을 피했기에 망정이지. 그러지 않았더라면 나는 나귀만 살려주고 너는 이미 죽었을 것이다. 발람이 야훼의 천사에게 아뢰었다. 제가 잘못하였습니다. 당신께서 저의 길을 막아섰으리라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신 눈에 거슬리는 길이라면 당장 돌아가겠습니다. 야훼의 천사가 발람에게 이 사람들을 따라가거라. 그러나 너는 내가 시키는 말만 해야 한다 하고 말하자 발람은 발락이 보낸 고관들을 따라 발길을 옮겼다.
발락이 발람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르논강가 국경도시 아르모압에 이르러 그를 맞으며 말하였다. 내가 당신을 모시려고 그렇게 사람들을 보냈는데도 왜 오지 않으셨소? 내가 당신을 잘 대우해 드리지 못할 줄 아셨소? 발람이 발락에 대답하였다. 지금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입에 넣어주시는 말씀밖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발람은 발락과 동행하여 후손 마을에 이르렀다. 발락은 소와 양을 잡아 제물로 바치고 발람과 그를 따라온 고관들에게도 보내주었다. 아침이 되어 발락은 발림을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진지가 끝까지 내려다 보이는 바알 산 땅으로 올라갔다.